소장님, 여기 영어교육 주시죠?
네, 줄여서 영교.
영, 아, 영교.
네, 네, 육교 아니고 영교.
다리 말고 영교. 아, 오케이.
여기를 영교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영교 내에서 가장 좋은 집이 어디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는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이 그래도 영교 안에서는 가장 좋은 집이 아닌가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네. 아하. 응. 네.
뭐 이 브랜드는 어디 가도 어느 지역에 가도 그 지역의 대장 아파트, 대장 주택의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 곳입니다.
음. 어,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제주 영어교육도시 내에 있는 아이파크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유명한 곳이죠?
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은 두 개예요.
어. 두 개.
근데 하나는 지금 세입자가 계시기 때문에 구조가 똑같아요.
네. 네.
그래서 비어있는 한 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영어교육도시 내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파크 내 일 층은 상가거든요.
음.
일 층 상가에는 뭐 유명 커피숍부터 해서 부동산, 뭐 인테리어 회사까지 전부 다 잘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게요.
하다못해 와인바까지 있어서 단지 내에서 뭐 저녁에 잠이 안 오고 그러실 때 와인바에서 와인 한잔 하실 수 있는 그런, 네, 아주 좋은 <laughs> 단지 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새소리 들리고 너무 시원하다.
맞습니다.
어.
조금씩 살펴보도록 할 텐데 사 층 건물이에요.
오, 아주 높진 않네요.
그리고 네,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거나 대부분 상가로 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이렇게 지상 주차장, 그리고 이쪽이 이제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예요.
네. 음.
지하 주차장도 저희가 이제 내려가서 확인해 보겠지만 지하 주차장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뭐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만한 그런 곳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조경수도 이쁘게 잘 돼 있다.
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뭐 일 층에 다른 시설은 없어요. 대부분 뭐 주차장 아니면 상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고, 반대편에서 바로 들어오시면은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오실 수 있어요.
음, 음, 음. 기본 편의시설은 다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기는 클린하우스, 여기는 클린하우스 같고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맞습니다. 그럼 일단 안에 들어가서 지하 주차장하고 내부 시설 좀 확인해 볼게요.
네.
공동 현관문하고 아주 신식으로 되어 있는 번호키 잘 되어 있습니다.
오.
안으로 들어오시면 우편함도 되어 있고, 일단 엘리베이터 탈 수 있는 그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좁게 이렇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게요.
사람이 오면 자동으로 열려요.
아, 진짜요?
지하 주차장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일단 지하 주차장이 있는 지하로 내려왔습니다.
네.
보시면은 지하 주차장 입구도 이렇게 공동 현관문으로 되어 있어서 보안에 아주 철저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아,
자, 보시다시피 굉장히 큰 쇼핑몰의 지하 주차장을 보는 듯한 그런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게요. 굉장히 널찍하게 잘 돼 있고요.
네.
차 돌리시기도 너무 좋겠어요. 좁지 않아서 역시 단지 자체가 되게 널찍하게 돼 있어서 보유하시는 그 지분도 꽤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일단 지하 주차장 확인하셨고, 그럼 이제 올라가서 세대 모습 한번 볼게요.
네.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공동 현관문을 열면 엘리베이터가 자동으로 열려요.
아하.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삼 층입니다. 두 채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두 채 다 삼 층이에요.
네. 아하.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엘리베이터에서 탁 올라오면 상당히 넓은 공간 되어 있어요.
네. 그러게요.
예, 그래서 뭐 이쪽에는 뭐 우리 자전거 같은 거 아니면 짐 같은 것도 좀 놔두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방화문, 번호키 전부 다 잘 되어 있고요.
네.
들어오면 전실입니다. 벌써부터 이 전실에서 압도하는 그런 느낌이 있죠.
네.
보시면은 이쪽은 다 신발장이에요. 문 여섯 칸짜리 신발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에는 뭐 크게 걱정이 없으실 것 같아요.
아. 얘는
그리고 여기는 문인 것 같죠? 네, 거울입니다.
페이크인가요?
거울. 거울이에요. 거울인데 다 거울은 아니에요. 여기 튀어나온 데가 있죠?
그렇죠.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 신발장이 아니네? 아, 팬트리 공간이구나.
네, 여기는 팬트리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뭐 골프백, 뭐 캐리어 이런 것들, 여기는 캐리어, 여기는 골프백 자리까지 만들어서 있네요.
네. 네.
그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 모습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네.
들어와서 쭉 들어가면은 거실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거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널찍하죠?
네.
네, 일단 널찍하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아이파크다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요거 대리석 타일로 보여지는데, 네, 예쁘게 아트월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오, 소리 좋다.
위에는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도 깔끔하게 벽지 마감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길이 재봐야 되겠죠?
네.
여기는 사 점 삼 미터,
우와.
크다.
여기는 삼 점 육 미터.
오, 역시
네, 널찍한 사이즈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발코니가 있어요.
발코니.
네, 나가 볼게요.
어, 근데 조망권이 나쁘지 않네.
그쵸?
네, 하늘 잘 보여요.
네, 저쪽이 이제 방이고 이쪽도 방이에요. 그러니까는 발코니가 전부 다 이어져 있어.
아하.
네네, 그래서 편하게 이렇게 이동하실 수 있어요.
그 발코니에서 딸내미 부르면 나올 수 있겠네.
그렇겠네요.
<laughs> 그리고 소장님, 요, 요, 요 조절기가 뭐예요? 요, 요거, 요거, 요 까만 거.
요 까만 게 제가 뭔가 하고 봤더니
네. 우와.
뭐 스마트폰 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네, 뭐 엘리베이터 오게 할 수도 있고 일괄 소등할 수도 있고 현관문 열어주는 거, 경비실, 뭐 전화까지 전부 다 하나로 할 수 있는 인터폰, 최신식 인터폰이라고 말씀드리면 되겠죠.
최첨단이야.
다 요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어,
방에도 전부 다. 네, 그래서 디지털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박입니다.
거실 봤고요.
네.
뒤편으로 보면은 주방이 되겠습니다. 아일랜드의 상판이 뭐 가운데 다이아가 박힌 것 같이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상판으로 되어 있어요.
<laughs>
어, 굉장히 딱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운 상판이라는 게 느껴지는 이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주방에 따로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김치 냉장고 자리 다 이렇게 칸 나눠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납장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수납장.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오븐, 인덕션, 후드, 그리고 굉장히 넓은 개수대, 개수대 앞에 창문까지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확실히 동선이 예, 좋네요. 그래서 편하게 하시면서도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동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개방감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물부엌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
네, 요거 떼지는 거거든요.
아하.
떼시면은 이렇게 타워형으로 올리실 수 있고, 만약에 그냥 통돌이나 하나만 놓고 쓰시는 분들은 요거 선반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공간이 더 있어서 김치냉장고 같은 거, 뭐 낮은 것도 있을 수 있죠?
냉동, 냉동고.
네, 그런 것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이쪽으로도 발코니가 있습니다.
어. 약간 여기에다가 세컨 주방처럼 만드시고 환기시키면서 음식하셔도 될 것 같아.
네, 일단 발코니가 다 있네요, 양쪽으로.
네.
네, 그러니까요.
오, 공간 넓다.
그래서 여기를 뭐 썬룸처럼 좀 막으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야외 공간이 있다는 거. 저기다가 항아리, 장독대 같은 거 세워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야, 고추장이랑 좋지요.
그리고 이쪽에 또 붙박이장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들어가 보면
열면, 여기도 팬트리야?
네, 아까 신발장 앞에 있던 팬트리 공간과 같은 사이즈입니다.
네.
그래서 뭐 라면, 뭐 캔 음료, 술, 맥주 뭐 해가지고 여러 가지 다 수납 충분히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넓은 공간에 어떤 주부들의 로망인 그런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채워놓으면 한 한 달 동안 장 안 봐도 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그러게요. 그럼 이제 우리 거실 주방 봤고요.
네.
안방 확인해 볼게요.
네.
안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깔끔한 구성이죠?
네.
여기는 삼 점 삼 미터, 그리고 여기도 삼 점 팔 미터.
음. 오.
네, 넓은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급. 네.
그리고 안방은 발코니가 좀 커요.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그 대신에 실외기가 있고 위쪽에는 저렇게 빨래 건조대가 되어 있어서 빨래도 이렇게 널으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음.
자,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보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자, 역시.
세 군데 공간인데 이렇게 돌면서 보죠 뭐.
음. 그럴까요?
여기는 일단 욕실입니다.
욕실.
네, 욕실이 유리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반투명으로 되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보이는데 여기가 끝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들어오시면 여기 샤워 부스가 또 있어요.
네. 생각보다 넓네.
네, 그래서 여기서 뭐 샤워하시고 이쪽은 건식으로 사용하셔도 될 만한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이거 생긴 지는 좀 됐는데 거의 신축급으로 잘 유지하고 계시는 걸로 보여지네요.
음. 관리가 되게 잘 되신 것 같아.
요 문 열어볼게요.
아! 우와! 이렇게 넓었어요? 어머!
드레스룸입니다.
어머, 대박이다. 나는 앞에 조금만 있을 줄 알았더니, 이야, 괜찮네.
네, 여기는 지어진 지 좀 된 곳인데 구성이 지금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제주 시내에 이제 분양하는 위파크나 풍경채와 같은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렇죠.
뭐 그만큼 그 정도 급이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도 이중창 되어 있어서 드레스룸이지만 환기도 잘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숨구멍 같은 것도 있고 집이 관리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에는 화장대 돼 있죠?
그렇죠.
네. 불이 안 켜지나 보다.
<laughs>
<laughs> 이렇게 거울 크게 되어 있고 선반도 되어 있어서 여기도 있고 뭐 화장품 수납에는 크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어머님들 공간으로 딱 좋죠? 자, 다른 공간. 여기가 그러면은 소장님 방이 세 개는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음.
자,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깔끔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네.
여기도 사이즈 한번 봐야죠. 이 점 팔, 그리고 여긴 삼 점 사.
작은 방 치고도 넓은 사이즈예요. 뭐 침대, 책상, 뭐 책장, 뭐 화장대 이런 것들도 다 놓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렇죠.
아까 발코니 쪽으로 이중창 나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층고가 높은 것 같아요.
은근히.
이 점 사, 그러니까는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가량 더 높은 그런 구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층간 소음 같은 건 좀 덜하겠다.
아무래도 좀 덜하겠죠?
네.
자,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발코니 쪽으로 이중창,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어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여기도 이 점 팔, 여기는 이 점 팔. 근데 여기가 왜 이 점 팔이냐면
음. 아하, 붙박이가 있구나.
붙박이장이 이쪽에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사이즈가 조금 좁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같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붙박이장 빼면 같은 사이즈다. 그래서 사용하시는 데는 뭐 크게 불편함은 없을 만한 그런 방으로 보여요.
그리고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있으니까 쓰시기 너무 좋고요. 덥지 않아.
여기는 공동 욕실이 되겠습니다. 욕조가 없으면 섭섭하죠?
그렇죠?
네, 욕조는 돼 있는데 뭐 파티션이나 부스로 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좀 건식으로 사용하기는 좀 힘드실 것 같은데 어린아이들은 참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뭐 거울 달린 수납장, 세면대, 변기까지 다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크게 손볼 게 없는.
네, 여기 보시면은 일괄 소등 하게 되어 있고, 네, 일괄 소등 끄게 되어 있고.
응? 아, 말도 안 해.
<laughs> 그러니까요. 자, 그럼 저희 다 봤죠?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서귀포시 대정읍 보성리가 되겠고요. 대지권 비율은 구천칠백팔십오 분의 구십 점 일일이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백십구 점 구오 제곱미터 삼십육 평이고요. 공급 면적은 이백이 제곱미터 육십일 평입니다. 총 사 층 구조에 삼 층으로 되어 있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세대당 한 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백이십팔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곳입니다. 협의 입주가 가능하고요. 관리비는 월 이십만 원가량 나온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 건축되었고요. 영어교육도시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 기준으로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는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버스 정류장 걸어서 사 분이면 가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어요. 유명 관광지인 오설록도 차로 오 분이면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국제학교인 세인트 존스베리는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가까운 해안가인 용머리 해안은 차로 십이 분 정도 걸립니다. 인근의 유명 관광지인 신화월드는 차로 십 분 정도 걸리고요. 대정 읍내는 차로 십삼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네요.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차로 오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이 아무래도 인기가 워낙 좋은 곳이다 보니까 지가도 상당히 높고 그래서 집값도 상당히 높게 책정이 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시내권에 비슷한 사이즈의 주택하고 거의 비슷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뭐 영어교육도시 내에서 이 정도면은 가성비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 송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 대정읍 보성리에 위치한 아이파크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